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가 현대차 싼타페와 쌍용차 코란도스포츠의 연비 재검증 결과 또다시 엇갈린 결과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자동차 연비 검증을 국토부가 전담하기로 했습니다. 고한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국토교통부는 현대차 싼타페와 쌍용차 코란도 스포츠의 연비가 부풀려졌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현대차와 쌍용차는 산업자원부 산하기관 두 곳에서 문제 없다는 판정을 받았다며 반발했습니다. 논란이 일자 검증 방식과 기준을 통일하고 업계의 의견을 반영해 재검증을 실시했지만 결과는 또 엇갈렸습니다. 국토부 검증 결과 신고된 것보다 싼타페의 연비는 6.3%, 코란도 스포츠는 7.1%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산업자원부는 각각 마이너스 4.2%, 4.5%로 5% 오차 범위 내에 있어 문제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렇게 상반되는 결론이 나온 이유는 차량의 온도와 가속 페달을 밟는 방식 등 미세한 차이에 따라 연비 측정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국토부와 산업부는 산하 기관들을 동원해 각자 연비 검증에 나섰고 결국 서로 다른 결과를 내놨습니다. 자동차 업계를 관리할 권한을 놓고 밥그릇 싸움을 벌여 소비자들과 업계에 혼란만 준 셈입니다.
정부가 동일 차량의 연비에 대해서 통일된 결과를 발표하지 못하게 된 점에 대해서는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자동차 연비 사후 관리를 국토부가 전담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주요 부처 두 곳이 같은 사안을 두고 동시에 정반대의 결과를 발표하면서 정부 내 부처 간 조정 기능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고한석입니다.